안녕하셔요. 천안꿀벌입니다. 오늘은 빼빼로데이 같은 땅 소개시켜드려요.
오, 좀 있으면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잖아요. 땅이 맛있게 생겼다는 건가요?
아니요. 위에 똑같은 건물이 있는데 원 플러스 원이라는 거고요.
건물을 두 채씩이나 준다고요? 완전 좋은데요?
아이고, 벌써부터 궁딩이가 들썩들썩하죠? 대지 백칠십오 평에 도로까지 총 이백 평, 팔천만 원대면 취득 가능하고요.
건물이 두 채씩이나 있는데 그것밖에 안 할 리가 있나요? 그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 꿀벌님이 잘못 보셨겠죠?
아이고, 원래 눈에 뵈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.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가치가 있는지부터 보셔야 됩니다.
돈벼락을 맞는 건지 똥벼락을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.
충남 홍성으로 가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꿀맛 같은 토지를 많이 보실 수 있슈.
여기가 어디쯤이에요?
여기는 충남 홍성군 홍성읍에 위치한 토지예요. 홍성 시내에서 북동쪽에 있고 앞쪽으로 논두렁이 쫙 보이는 곳에 있고요. 주변에는 홍성파크 골프장, 홍성역, 여러 주택들이 있고요.
그냥 총구석인데요. 시골에는 인구가 줄고 있는데 이런 데를 사서 뭐하나요?
아이고, 아침 출근길 마냥 꽉 맥힌 소리를 하셔요. 땅이라는 거는 눈으로 보시고 판단하셔야 됩니다. 지적도부터 한번 훑어보고 가자고요.
땅은 도로 지분까지 확보되어 있네요. 위에 건축물 두 동이 남동쪽으로 지어졌고요.
그러네요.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한번 보러 가보자고요. 요짝 길로 쭉 따라오시면 오늘 물건이 있고요.
사람이 전혀 안 사는 곳 같은데요. 오히려 무섭기까지 하네요.
그럼요. 구신 나오면 삭 때려잡으면 되죠.
양옆에 집이 있는데 저기도 거의 뭐 흉가 수준이에요.
괜찮아요. 바짝 따라오셔요. 오늘 물건은 목조주택으로 된 두 개의 건물이 있었는데요. 멀리서만 봐도 무시무시한 게 잘못됐구나 싶더라고요.
마당은 완전 쓰레기장이에요. 우편물들도 막 흩어져 있고요.
아주 오줌 싸웠네요. 일단 가보자고요.
꿀벌님 가지 마세요. 데크가 다 썩어 있어요. 들어갔다가 구덩이에 쏙 빠져버릴 것 같은데요.
오메나, 집 보러 갔다가 구덩이에 빠지면 신문에 나오겠네요. 관리가 안 돼 있어서 여기저기 상태가 말이 아니고요. 현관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.
실외기가 있는 걸로 봐서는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예리하시네요. 데크에서 남쪽으로 view를 보시면 아무것도 뵈지도 않고요. 한 이 층 정도 올라가야 보일 것 같더라고요. 바깥쪽에서 안에 들여다보니 그냥 뭐 난장판이고요.
문이 다 잠겨 있어요. 안에 들어가서 봐야 누수가 있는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기주, 밖에서만 봐도 나무가 썩고 있는 게 굉장히 습할 것 같고요. 낙찰받자마자 바로 삭 때려 보셔야겠네요.
여기다 펜션 차려서 하루에 이십만 원씩 받아보려고 했는데 이 상태로는 공짜로 자라고 해도 다 도망가겠어요.
아이고, 구신이라도 안 나오면 다행이겠네요.
폐기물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하겠어요. 갑자기 아기 돼지 삼 형제에서 늑대가 나무집으로 쳐들어왔던 게 생각나네요.
그러면 여기는 둘째 돼지가 지은 집인가요?
맞아요. 늑대가 몸통 박치기 하자마자 무너져버린 나무집이요.
오메나, 오늘 삼겹살이라도 한번 고잡숴야겠슈.
데크 난간은 어딜 갔는가 이미 다 부서져 내렸고요. 이건 뭐 짓다 마른 건지 지었는데 부서진 건지 알 수가 없네요.
꿀벌님, 여기 뒤편으로 가보시죠. 뒤쪽에는 문이 열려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
뒤쪽으로 왔는데 문은 닫혀 있고요.
꿀벌님, 여기 대나무 숲인가 봐요. 대나무는 습한 데서 잘 자란다고 하던데요.
기주, 대나무 숲에서 바람 불면 아주 오줌 싸것이요. 아무튼 기분이 오싹한 땅이네요.
그래도 고쳐서 쓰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대로 두기엔 너무 아깝네요.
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왼쪽 집은 불이 켜져 있는 게 누군가 사는 것 같고요. 오른쪽 집은 유리창은 다 깨져 있고 아주 뭐라도 나오게 생겼슈.
꿀벌님, 근데 날파리가 너무 많이 날아다녀요. 꿀벌님 친구들인가요?
아이고, 어쩐 일로 친구들이 반겨주네요. 보니까 나무가 잔뜩 썩어서 날파리가 잔뜩 꼬인 것 같고요. 이게 사람 사는 집인지 날파리 집인지 분간이 안 되는 곳입니다.
그래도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.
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? 날아서 보시죠. 김 사장님, 어때요? 뷰가 죽이죠?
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. 절경이고요.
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. 우리 토지는 홍성군 산불대응센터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요. 주변에는 자연부락 내 단독주택 및 경지정리답 전이 있고요. 본건까지 차량으로 접근 가능하고 쬐끔 걸어가면 버스 정류장이 이슈. 등고 평탄한 사다리형 평지이고 남동측으로 폭 삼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보니까 토지 괜찮죠?
땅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. 목조 건물로 되어 있는 건물은 완전 썩었어요.
맞습니다. 보시면 그냥 땔감으로 써야 되고요. 관리를 어떻게 했는가 다 썩어버렸더라고요.
이런 물건을 소개시켜 주시면 어떡해요? 구독자 형님들 피 같은 돈을 날리라는 소린가요?
아니요. 땅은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보시라는 거죠. 건물은 고치거나 철거해야 될 것 같고요.
이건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는데요.
아이고, 두말하면 배꼽이 맥혀요.
이 땅이 얼마예요?
감정평가 금액 삼억 오천칠백팔십사만 이천삼백육십 원이고요. 현재 사회에 유찰돼서 팔천오백구십일만 팔천 원이니까 감정가 대비 거진 뭐 똥값입니다. 주소는 충남 홍성군 홍성읍 내법리 일공오 다시 일 다섯 번지 외한필지고요. 지목은 도로지분이 포함된 대지이고 토지면적은 대지 백칠십사 점 팔사 평, 도로지분 이십육 점 이삼 평입니다. 띄워드리는 표를 잘 참고해보시고요.
좀 더 궁금한데요.
그러면 정 실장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정 실장님, 나와주세요.
지목은 대지구역, 생산관리지역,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고요. 이십삼 년 이월경에 근저당 있습니다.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고요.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. 우리 토지 위쪽에 있는 건축물은 가치가 없고요. 그렇기 때문에 땅값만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옆쪽 토지가 십칠 년도에 평당 사십만 원 거래가 됐고요. 건너편 보시면 요쪽에 지금 평당 삼십오만 원, 네, 사십삼만 원도 있습니다. 이십삼만 원짜리도 있고요. 네, 이렇게 부지 정리가 되어 있는데도 평당 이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. 제가 시세를 봤을 때는 이 주변은 평당 이십만 원 정도면 굉장히 많이 쳐준 걸로 보이고요. 어, 평당 이십만 원 곱하기 백칠십오 평 했더니 삼천오백만 원이 우리 토지의 시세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토지 위쪽으로 건축물 철거 비용까지 이런 것들 다 생각하셔서 네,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잘 들었슈. 맛집이네.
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?
물건번호 이영이사 타경 일영영오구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에서 진행됩니다. 임장 영상 찬찬히 보시고 생각 좀 잘해보셔요. 자, 끝으로 윈스턴 처칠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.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아낸다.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천안꿀벌이었습니다.